해석자의 집 다섯 번째 방에서 이 크리스찬이 깨달은 바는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라는 그러한 메시지입니다. 자, 이제 한번 그 천로역정 스토리를 살펴봅니다. 해석자의 집 다섯 번째 방에 들어갑니다. 몇 번째 방까지 있습니까? 일곱 번째 방까지. 이번 주 그러니까 토요일까지, 오늘 금요일까지네요. 금요일까지 해석자의 집 일곱 방을 다 살펴볼 텐데 오늘 그 다섯 번째 방입니다. 해석자의 안내로 다섯 번째 방에 들어갔을 때 너무나도 멋진 궁궐을 크리스찬은 봅니다. 그 성벽 위에는 금빛 찬란한 옷을 입은 사람들이 걸어다니고 수많은 사람들이 궁궐 안에 들어가지 못하고 궁궐 밖에서 서성대는 모습을 봅니다. 그리고 궁궐 입구에는 중무장한 군인들이 궁궐로 들어가는 사람들을 해치려고 하는 그 이상한 광경을 이 크리스천이 다섯 번째 방에서 목격을 하죠. 자, 도대체 이게 무슨 뜻인가? 해석자의 설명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서성대는데 그 성 안으로 들어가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한 남성이 나타나서 결연한 표정을 하고 궁궐 앞에 있는 책상에 자기 이름을 올려놓고는 칼을 뽑아들고 중무장한 군인들을 뚫고 성문 안으로 들어갑니다. 그 성벽 위에 거닐던 사람들은 와 어서 오라 영원한 영광의 나라로 외치면서 그 남성을 환영하며 결국 이 남성은 그 궁궐 안으로 들어갑니다. 이 해석자가 이 장면에 대한 설명을 뭐라고 하느냐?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라, 그러한 설명을 합니다. 이 저자 존 번연의 관점, 즉 이 다섯 번째 방을 통하여 무슨 메시지를 저자가 전하고자 하느냐? 다섯 번째 방 이야기를 통해서 천국은 아무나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고난과 역경을 믿음으로 이겨내고 천국을 향해 침노한 사람이 받아 누리는 곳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천국은 침노하는 사람이 받아 누리는 것이다. 여러분, 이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라는 이 말씀이 선뜻 우리가 이해가 잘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그 예수 믿는 사람들이 들어가는 곳이 천국이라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데 왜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느냐? 그런데 이 말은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죠. 성경을 봅니다. 예수님께서 여호수아서 14장 9절에서 14절까지를 먼저 보고 그 다음에 마태복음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날에 모세가 맹세하여 이르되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은즉 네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하였나이다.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로부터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방황한 이 45년 동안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나이다. 오늘 내가 85세로 돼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으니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여호수아가 여분네 아들 갈렙을 위하여 축복하고 헤브론을 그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매 헤브론이 그니스 사람 여분네 아들 갈렙의 기업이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음이라. 헤브론의 옛 이름은 기럇 아르바라. 아르바는 아낙 사람 가운데서 가장 큰 사람이었더라. 그리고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갈렙이 가나안 땅을 점령할 때에 그 가나안 땅에서 가장 좋은 기럇 아르바 그 산지를 갈렙이 차지하게 된다는 그런 내용의 말씀입니다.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다. 아무에게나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셨는데 한번 우리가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한번 봅니다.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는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언제부터 천국에 침노를 당한다 했습니까? 세례 요한 때부터. 이 말, 세례 요한 때부터라는 것은 예수님의 공생애가 시작되는 그 시점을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가 시작되면서 신약시대가 시작이 되죠. 그 전까지는 구약시대입니다. 자, 구약시대와 신약시대의 그 차이가 무엇이냐? 신약시대에 들어서면서부터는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 되었다는 겁니다.
자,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셨는데 과연 이 말씀이 무슨 뜻이냐 우리가 바로 알고 이제 오늘 여호수아서까지 함께 우리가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clears throat> 구약시대의 구원은 어떻습니까? 유태인들이죠. 유태인들은 태어나면서 운명적으로 자기들은 하나님의 백성이다. 자기들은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다. 그렇게 그들은 선민 사상에 젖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신약시대에 들어오면서 완전히 바뀌고 맙니다. 누가 구원을 받느냐? 누구든지 회개하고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얻게 되죠. 유태인들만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이방인이라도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예수를 믿으면 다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 됩니다. 천국에 들어간다는 것이죠. 즉 세례 요한 때부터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다. 예수님의 공생애가 시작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되면서 이제는 누구든지 예수를 믿기만 하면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 바로 그 말씀입니다. 신약시대는 구원에 대해서 능동적이고 이제는 적극적이라는 것입니다. 구약시대는 그야말로 수동적입니다. 왜? 유태인으로 태어나서 하나님을 섬기게 되고 그래서 구원받게 되었다. 예를 들어서 그렇게 생각한다면 이 운명적이죠. 수동적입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 때부터는 이제는 신약시대에 들어섰죠. 예수님의 공생애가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누구든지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예수를 믿기만 하면 유태인이든 이방인이든 관계가 없습니다. 다 구원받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런 차원에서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되 특별히 천국을 향한 순례자의 길을 걷는 성도들은 수동적이고 피동적이고 운명적인 그런 신앙 자세가 아니라 이제 보다 더 적극적으로 능동적으로 신앙생활에 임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제 하나 사례를 한번 들겠습니다. GM, 미국의 유명한 자동차 회사 제너럴 모터즈라는 그 자동차 공장에 형제가 동시에 그 도장 공장, 페인트 칠하는 그 도장 공장에 취직을 했습니다. 형제가 함께.
그런데 형은 이제 65세가 되매 그 도장 공장에서 정년 은퇴를 하게 되고, 동생은 어떻게 됐느냐? 함께 도장 공장에 취업을 했었는데 나중에 형이 은퇴할 무렵에 동생은 어떻게 되었느냐? 그 자동차 공장의 사장이 됩니다. 제너럴 모터스 자동차 공장의 사장이 되었다는 겁니다. 어느 날 기자가 그 은퇴한 형에게 묻습니다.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거냐고. 형제간에 동시에 같은 날에 그 자동차 공장, 도장 공장에 취업을 했는데, 형은 이렇게 도장 공장에서 계속 일하다가 이제 은퇴를 하게 되었고, 동생은 그 공장의 사장이 되었는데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냐, 그렇게 묻습니다. 자, 이때 그 형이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동생 하로 카터스는 GM 사장이 된 그 이유를, 동생은 야심가였습니다. 코피를 흘리면서 야간 학교를 다니면서 경리 전문가가 되고 마침내 사장의 자리까지 올랐습니다. 자, 이 동생이 어떤 사람이라는 것입니까? 아주 열정이 대단한 사람이었다는 것이죠. 야심만만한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신은 그 회사의 최고의 자리까지 올라가겠다는 그런 의도를 가지고 야간 학교에 가서 공부를 해서 도장 공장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다음에 경리 직원으로 자리를 옮기게 되고, 또 회사에서 계속해서 이제 인정을 받으면서 마침내 그 공장의 사장의 자리까지 올라갔다는 겁니다. 적극적이고 열정적으로 진취적으로 그렇게 일을 한 결과 동생은 사장 자리까지 올라갔고, 그저 현실에 주어진 그 환경에서 열심히 성실하게 노력한 사람은 그제 정년이 되어서 은퇴를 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제 이 적극적인 자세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냐. 천국을 향한 순례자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오직 천국을 소망하면서 정말 적극적이고 열정적으로 이 순례 길을 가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들에게 하나 또 영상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어떤 영상이냐? 치타가 사냥을 할 때 어떻게 사냥을 하느냐. 한번 이 영상을 여러분들이 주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치타가 목표를 찾습니다. 이제 드디어 목표를 설정했습니다. 치타는 두 마리 짐승을 목표로 하지 않습니다. 오직 한 마리. 그 표적을 향해서 전력 질주를 합니다. 다른 사냥감들이 많습니다만은 한눈 팔지 않습니다. 오직 최초의 목표로 했던 그 먹이를 향해서 아주 전력으로 달립니다. 엄청난 속도로 달리죠. 짐승들 가운데 가장 빠른 속도로 달리는 게 치타라 그러죠. 결국은 사냥에 성공합니다. 자, 여러분, 치타가 사냥에 성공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다고요? 목표를 정합니다. 그런데 오직 한 군데만 집중한다는 것이죠. 두 마리 토끼를 잡다가는 두 마리 다 놓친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목표를 정했으면은 거기에 전력 질주를 합니다. 결국은 성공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들의 신앙적인 자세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적당하게 양다리 걸치면서 하나님과 세상을 겸하여 섬기는 그런 자세가 아니라 천국을 향하여 순례자로서 우리가 정말 열정적으로 적극적으로 그렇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에 우리가 천국을 기업으로 얻는다는 것이죠. 적당하게 한눈 팔면서 이것저것 생각하다가는 이 길을 끝까지 가지를 못한다는 것입니다. 자, 여호수아서에 있는 이 갈렙 이야기를 이제 또 살펴보겠습니다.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점령할 때에 있었던 사건이죠. 가장 사람들이 이스라엘 이 지파들이 회피했던 지역이 기럇 아르바라는 지역입니다. 그 지역은 누구도 그 지역에 들어가려고 하지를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45년 전 12명의 정탐꾼들이 들어가서 정탐하다가 우리는 도저히 그 땅을 정복할 수 없다. 그들 앞에 서보니까 우리는 마치 메뚜기와 같았다. 근데 그 가나안 족속이 누구냐? 기럇 아르바에 살고 있는 아낙 자손들이었습니다. 완전히 질려버리고 말았다는 것이죠.
이제 45년 후에 그들이 광야에서 훈련을 받고 40년 훈련을 받고 5년 가까이 이제 정복 전쟁을 하는데 이제 막바지에 이르러서 사람들이 다 기피하는 이 기럇 아르바를 노익장 갈렙이 나타나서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렇게 여호수아에게 요구하고 나섰던 것입니다. 자, 이 갈렙의 믿음이 어디에서 나왔느냐? 이 산지를 내게 다 지파들은 다 회피하는데 유독히 가장 나이 많은 갈렙이 왜 이 산지를 내게 달라고 그렇게 요셉에게 여호수아에게 요청을 했는가? 갈렙은 약속의 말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았기 때문이며, 두 번째는 그는 하나님만 바라보고 힘있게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반드시 승리할 것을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속의 말씀을 붙잡았다. 9절 봅니다. 그날에 모세가 맹세하여 이르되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은즉 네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하였나이다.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한 말입니다. 그런데 이 내용은 45년 전에 12명의 정탐꾼들이 정탐을 하고 돌아와서 회중들 앞에서 보고할 때에 그때 있었던 사건입니다. 민수기에 이 내용이 자세하게 나옵니다. 14장에 45년 전 가데스 바네아에서 믿음의 정탐 보고를 한 갈렙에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하신 약속입니다. 10명의 정탐꾼들은 우린 도저히 그 땅을 정복할 수 없다. 애굽으로 돌아가자. 그렇게 한 반면에 여호수아 갈렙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능히 우리가 이길 수 있는데 왜 그런 소리를 하느냐? 그 땅을 정복할 수 있다. 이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여호수아 갈렙에게 주신 말씀이죠. 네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은즉 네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여호수아 갈렙에게 한 말씀입니다. 자, 이제 45년이 지났습니다. 갈렙은 그 말씀을 기억하면서 그때 45년 전에 옆에서 같이 모세에게 말을 들었던 여호수아에게 말을 합니다. 여호수아가 그 최고 지도자요, 갈렙은 제2인자인 그런 위치에 있을 때였죠.
갈렙은 45년 전 하나님의 약속대로 기럇 아르바 산지를 내게 달라고 여호수아에게 요청을 한 것입니다. 자, 45년 전 그때나 지금 85세라고 그랬는데, 그럼 그때는 40세고 지금은 85세입니다. 오늘 일남선교회에서 찬양을 하고 또 기도도 하셨는데 85세가 결코 적은 나이는 아니죠. 적은 나이는 아닙니다. 85세 갈렙의 지금 나이입니다. 그런데 45년 전 40세 때나 85세 때나 갈렙의 믿음은 동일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으니 반드시 하나님은 이루신다. 이게 바로 갈렙의 믿음 아닙니까? 45년 전에도 그런 믿음을 가졌는데 45년 후에도 갈렙의 믿음은 여전합니다. 동일했다는 것입니다. 젊을 때나 노년의 때나 한결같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갈렙의 믿음, 뭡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으니 반드시 그 말씀을 이루실 것이다. 이게 바로 갈렙의 믿음 아닙니까? 그래서 결국은 아낙 자손들이 살고 있는 기럇 아르바를 갈렙이 정복을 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만 바라보고 힘있게 나아간 것이 바로 이 갈렙이죠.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다. 자, 이제 이 노익장 갈렙입니다. 갈렙의 시선을 어디에 고정을 했습니까? 전능하신 하나님께 고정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갈렙은 기럇 아르바의 그 장대한 거인족 아낙 자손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만 바라볼 때에 순례자는 천국을 침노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서두의 천로역정 그 이야기에 다섯째 방에서 있었던 그 사건을 보면은 그 아름다운 궁궐 앞에 많은 사람들이 서성대지만은 누구 하나 그 성 안으로 들어가는 사람이 없습니다. 왜? 그 앞에 중무장한 군대가 그 앞을 지키고 있어요. 누가 그 속에 뚫고 들어가려고 하면은 해칩니다. 그러니 감히 들어가려고 하지를 못합니다. 그런데 한 남성이 무장한 채 뚫고 들어가는 모습을 봅니다. 그리고 그 궁궐에서는 이 용감한 이 남성을 환영하고 맞이하죠. 그 다섯 방에서 보았던, 다섯 번째 방에서 보았던 그 장면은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다. 보다 적극적이고 진취적으로 그렇게 해야 한다는 겁니다. 갈렙이 바로 그런 사람이었죠.
하나님만 바라보고 그 아낙 자손, 장대한 아낙 자손들 두려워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하나님만 바라볼 때 이게 가능한 이야기라는 것이죠. 이와 유사한 사건이 다윗 왕 때에 또 있었지 않았습니까? 이스라엘 장군들과 사울 왕이 골리앗을 두려워해서 어느 누구도 골리앗과 맞서 싸우려고 하지 않습니다. 이때 소년 다윗이 나섭니다. 근데 다윗은 어떻습니까? 만군의 하나님만 바라보니까 골리앗은 작게 보인 겁니다. 사무엘상 17장 45절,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내게 나아가노라. 이게 바로 다윗의 믿음 아닙니까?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를 바라보니까 이 골리앗은 아주 작아 보였다는 것이죠. 두려워하지 않고 물맷돌을 들고 그 골리앗에게 달려갑니다. 이게 바로 다윗의 믿음이죠. 자, 그러니까 다윗의 믿음이나 갈렙의 믿음이나 어떻게 보면은 본질상 유사합니다. 뭡니까? 하나님만 바라보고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골리앗을 바라보지 않고 장대한 거인족 아낙 자손을 바라보지 않고 전능하신 하나님만 바라보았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clears throat> 갈렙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반드시 승리할 것을 확신했습니다. 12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읽어볼까요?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이게 굉장히 중요한 그 갈렙의 고백입니다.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내가 쫓아낼 것입니다. 이 갈렙의 믿음이죠. 자, 여러분, 부정적이고 소극적인 이런 믿음을 가진 10명의 정탐꾼들은 어땠습니까? 우리는 메뚜기와 같았다. 우리는 가나안 원주민과 싸워서 이길 수 없다. 애굽으로 돌아가자. 이랬던 사람들, 소극적이고 부정적인 믿음의 사람들은 광야에서 다 쓰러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반면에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믿음의 소유자 여호수아와 갈렙, 이들은 어떠했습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반드시 우리가 이긴다.
이런 사람들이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얻는데, 갈렙 같은 경우에 가나안 땅에서 가장 장대한 힘이 센 아낙 자손들이 살고 있는 기럇 아르바를 마침내 정복을 했거든요. 그러면 가장 힘이 센 이 아낙 자손들이 살고 있는 그 성읍이 가나안 땅에서 가장 좋은 성읍일까요? 가장 나쁜 성읍일까요? 가장 좋은 성읍일 것입니다. 가나안 원주민들 가운데서 가장 힘이 센 사람이니까 당연히 가장 좋은 곳을 차지하고 살 거 아니겠습니까? 결국은 갈렙은 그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분배를 받을 때에 가장 좋은 성읍을 그가 받았다는 것이죠. 근데 그것이 뭐 심지 뽑기에서 된 게 아닙니다. 다른 지파들은 다 꺼려하는 이 기럇 아르바, 아낙 자손들이 살고 있는 그 성읍을 내게 달라고. 45년 전에 그 기럇 아르바에 살고 있는 아낙 자손들 때문에 10명의 정탐꾼들이 겁에 질려가지고 우리가 그들 옆에 사때 우리는 메뚜기와 같았고 우리는 도저히 그들과 싸워서 이길 수 없으며 애굽으로 돌아가자. 그것 때문에 40년을 광야에서 그들이 연단을 받았지 않습니까? 아낙 자손들만 생각하면은 치가 떨릴 정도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현장을 목격했던 갈렙인데 오히려 갈렙이 앞장서서 여호수아에게 그 산지를 내게 주소서. 우리는 이 갈렙의 적극적인 믿음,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라는 예수님의 말씀처럼 우리들도 이 갈렙과 같은 믿음을 가지고 2023년 믿음으로 역사함으로 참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크게 드러내며 아름다운 열매들을 풍성히 맺는 복된 한 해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찬송가 <clears throat> 347장 허락하신 새 땅에 들어가려면 우리 손뼉치면서 찬송 부르겠습니다. 허락하신 새 땅에 들어가려면 맘의 준비 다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환난 당해도 낙심 말고서 맘의 걱정 버리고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앞서가신 예수님 바라보면서 모두 마음을 버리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일할 곳이 아직도 많이 있으니 담대하게 나가서 힘써 일하세. 아멘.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기도하겠습니다. 2023년 모두 다 한결같이 힘들고 어려운 한 해가 될 것이라고 말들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세상을 바라볼 것이 아니라 인류의 역사를 주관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힘있게 믿음으로 역사하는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호수아 갈렙과 같은 믿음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거인 골리앗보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안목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2023년을 넉넉히 믿음으로 헤쳐나가게 하여 주옵시고 풍성한 열매를 맺는 복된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